영창 삶은 어떤가요? 영창에서 뭘 하죠? 보통 이제 벽 보고
벽 보지는 않고 살면서 그렇게 독서를 많이 본 적은 처음인 것 같아요.
독방인가요? 독방?
아니, 독방은 아니고 웃겼던 게 일병 이호와 상병 뭐 박문서 뭐 이런 식으로 잡혀 있었는데 저는 훈병으로 나와 있어요.
아, 제가 궁금했던 게 이 교도소도 뭐 잡범이냐 뭐 몇 범이냐 막 이렇게 하잖아요.
<laughs> 작대기가 없어요. <laughs> 네. 그러니까 좀 특이한 케이스였죠, 사실.
거기서의 시선 어때요? 먼저 있던 그 선배들이 야, 이건 진짜 도라이구나.
어, 네, 대단하다. 약간 그런 느낌을 좀 받았죠.
아, 오케이.
네. 네.
영창에서 계급이 있잖아요. 서로 이렇게 존칭을 하나요? 아니면은 거기서도 어, 아저씨, 아저씨, 어, 그냥 거네?
아저씨들 사이입니다. 어떻게 해서 들어왔어요? 근데 대화를 못합니다. 네. 아니요, 그렇게 안 됩니다.
이렇게 돼요.
쇠창살이 일자로 되어 있으면 사각지대가 있지만 타원형으로 되어 있어요.
다 보이게끔.
다 보이게끔.
그럼 그걸 누가 이렇게 지키고 있나요?
똑같습니다. 근무수입니다. 후임병은 왔다 갔다, 선임병은 얼차려 줍니다.
아니, 그럼 이십사 시간 동안 한마디도 못하는 거예요?
네, 양반다리를 해서 정자세로 앉아있어요.
눈 떠서 일과가 시작하면 묵언, 묵언 수행을 화장실 갈 때는 밥도 그냥 그 철창 안에 이렇게 누가 넣어주나요?
네, 여섯 시에 눈을 뜨죠. 네, 묵언수행을 합니다. 손 듭니다. 그 제스처가 있었던 거예요. 배식을 합니다. 밥은 뭐 넉넉하게 옵니다. 식탁에서 먹습니다. 식탁이 있습니다.
식당에서. 사람이 말을 안 하는 것까지는 그렇다 치고 햇빛은 봐야 되잖아요.
네.
운동 시간. 우리 교도소도 여러분, 아, 잘 영화에서 보면 알다시피
네. 하루에 삼십 분 먹어요. 참 잘 만들었다고 생각해, 영창을. 아, 다시는 오면 안 되겠구나의 느낌을 주게끔. 한 두 달 같았어요.
네.
진짜 거짓말 아니고.
음, 그 삼십 분 동안 밖에 나가가지고 아, 이건, 아, 기운, 이것도 안 되는 거예요?
네, 안 됩니다. 거기가 속삭입니다. <laughs> 어까지 돼요. 근데 아, 어, 아, 운동장이 아닙니다.
<laughs> 아, 그러니까 운동장이, 예.
반지하에 뚜껑이 열렸다라고 보시면 됩니다. 다 막아져 있습니다.
그러니까 울타리에 그냥 햇빛만.
네. 여기만 뚫려 있습니다. 여기 기구만 몇 개. 기구가 아니죠.
아, 운동기구.
철봉.
아, 아, 혹시, 혹시 거기서 운동하는 사람 있어요?
팔굽혀펴기 할 수 있는 기구가 아닙니다. 맨몸 운동입니다.
있어요?
해야 합니다. 할 수밖에 없어요. 왜냐하면 몸이 너무 근질근질해서.
아, 하긴 그렇죠.
네.
여러분 이십사 시간 중에 누워있는 시간 빼고 삼십 분밖에 못 걸어다니는 거예요.
네.
아, 미칠 것 같아요. 너무 힘들 것 같아요.
아니 뭐 사 박 오 일까지는 괜찮아요.
영창에 또 있으면 생각을 하면서 정말 욱했던 어떤 그 한 시간의 대가가 십오 일이라는 나의 공몬을 했다라는 거 하면서 저는 사실 반성도 많이 했을 것 같아요.
그렇죠. 방송도 많이 하고 군생활이 또 멈춰요. 군생활이 깎이면 괜찮아요. 전역을 십오 일 늦게 한다는 거죠. 네.
조교가 나를 화나게 했고 내가 얘 때문에 여기 있어라고 하는 어떤 분노가, 아, 그러진 않아요.
아니요, 그러지도 않았어요. 제가 잘못했었고 십오 일을 막 분으로 생각해서 세기도 했고 시간으로 해서 세기도 했어요.
영화 보면 구치소 들어가가지고 깍두기 먹다가 소리 내면 혼나잖아요. 깍두기 아그작 아그작 하면 좀 혼나나요?
아니요, 아니요. 그런 건 괜찮습니다. 네, 밥 먹을 때는 편하게 괜찮은데 좋을 때 밥 먹을 때, 샤워할 때, 운동할 때.
밥 먹을 때 그냥 편하게.
네.
샤워할 때는 당연히 그 부대 시설에 가가지고
아니요, 아니요. 밥 먹는데 샤워실은 연결이 돼 있어요.
굉장히 동선이 아무튼 짧은 데서 다 해결할 수 있는 영창 얘기도 상당히 좀 흥미로웠던 것 같아요.
네.
자, 이제 영창을 만창을 마치고 훈련소로 가잖아요.
그렇죠. 동기들은 사 주차 훈련, 이제 뭐 수류탄을 던지러 간다든지 하는데 저는 제식을 한 번 더 했습니다.
아, 그렇죠.
<laughs> 네.
아, 쉽지 않죠. 동기들은 좀 앞서 나가고 훈련병들이 텀이
삼 주에 한 번씩 들어옵니다. 예, 훈련병이. 예. 그러니까 그게 아다리가 안 맞으니까 또 대기를 했죠.
우리 옛날에 그 푸른 거탑 막 나왔잖아요. 거기서 훈련병들 사이에서도 몇 주차냐 막 이런 게 있었어.
네네네.
만창에 갔다 오면서 후배 주차들이랑 이렇게 같이 합류하게 되는 서로 될 거 아니야.
네. 그렇죠. 이제 한 달 늦게 입대하신 분들이랑 같이 훈련을, 예, 훈련을 하게 됐죠.
만났잖아 이제. 그리고 그 사람들은 어, 이 사람은 왜 앞에 주차인데 왜 우리랑 같이 하지?
네. 그리고 저희가 막 논산훈련소나 뭐 그런 훈련소처럼 뭐 만 명이 있는 데가 아니라 양주에서 따로 빠져서 좀 작은 훈련소에서 차가 좀 달라도 얼굴이 좀 서로 기억이 돼요.
음, 음. 아.
부러워하는, 이제 아저씨니까 좀 부러워하는 그런 것도 있었어서
훈련을 다시 하면서 내가 아, 또 욱했던 적은 없어요. 또 나가야겠다고 하는.
과잉보호가 들어왔죠.
아, 밀착관리, 밀착관리 이제 관심병사가 되는 거죠.
네. 밀착관리. 예. 예. 제가 또 이용도 많이 하기도 했는데 <laughs> 네, 힘들면?
아, 조금 힘들면 내가 심리적으로 또 힘들다 그래서 조금 쉬기도 하고 자대로 이제 넘어가게 되죠.
네, 그렇죠. 이제 그러면 안 되는데 의정부로 가면 한 이, 삼 일 정도 옷 받고 뭐하고 영상 틀어주고 하고 그다음 훈련소로 가면 보통 육 주가 걸리는데 한 세 달 걸렸던 것 같아요. 영창도 하고 한 바퀴 쉬고, 예, 그러다 보니까
아, 근데 자대 선임들은 김대영의 이 훈련소 시절의 이 영창에 대한 내용을 알아요?
예, 당연히 알죠. 원래는 이제 분대장한테만 알려주게끔 되어 있는데, 예.
아, 그렇죠. 이제 그 관리를 해야 되니까 이런 이런 스토리라고 이제 또 보고를 이제 해줬겠죠.
그렇죠, 그렇죠. 아, 좀 웃긴 말인데 저랑 훈련을 나가고, 아니, 근무를 나가고 싶어 했어요.
왜죠?
썰이 있어요.
아, 궁금하니까.
예, 예.
그래서 막 선입견이나 뭐 좀 그런 건 없었나요?
아, 선입견 있었죠. 예.
궁금해하는 사람들도 있을 거고 또 어떤 사람들은 쟤는 바로 잡아야 된다.
예. 저는 좀 잘 어울렸던 것 같아요. 잘해서가 아니라 그냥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잘 흘렸기 때문에.
그러면 우리 자대 어, 부대 이렇게 제식 밥 먹으러 가다가 담벼락이 보여.
네. 네.
야, 저거는 내가 훈련병 때 넘었던 삼 미터보다 낮은데 저거 한번 넘어볼까?
네. 근데 네, 제가 맞아 욱해서 그랬다. 십사 박 십오 일 동안 날짜가 멈춘 상태이기 때문에 저녁도 늦어졌고, 아, 모든 게 사실 꼬였죠.
자, 여러분, 우리 오늘 얘기를 정리해보면 탈영의 자유보다 무서운 게 영창의 십오 일이다.
네.
이 유튜브를 시청하시는 분들 절대 그 탈영을 <laughs> 쉽게 생각하지 말고 탈영 이후에 그 가혹한 영창의 삶을 그리면서 그 충동을 좀 잘 억눌러야 될 것 같습니다. 대영 본부장님이 뭐 자대 생활하다 그런 게 아니라 훈련병이면 사실 군대를 전혀 모를 때, 아, 이게 내가 진짜 군인인가 아직? 계급장도 없으니까.
근데 입대를 너무 빨리 했던 것 같아요. 준비도 없이. 그러니까 누구처럼 뭐 날짜를 받아놓고 막 몇 달 뒤에 간 게 아니라 스무 살 때, 예, 아, 그냥 국방 사이트 들어가서 뭐 신청을 한 게 아니라 영장이 날라온 게 아니라 전화해서 나 아무것도 모르니까 빠른 날짜 줘라.
음, 음. 몇 살 때 간 거죠? 스무 살 바로. 아, 이 주 만에 바로 전화 받고 이 주 만에.
네, 예, 엄마한테 나 이 주 뒤에 입대해. 그럼 입대를 했어요.
아,
그러니까 너무 준비가 안 된 상태에서
뭐 나쁜 악의적인 마음보다는 너무 갑작스럽게 군대도 갔고.
근데 잘 갔던 것 같아요.
음.
그렇게 빨리. 좋은 경험이에요. 이제 아, 무서운 곳이구나. 다시는 하면.
아, 제가 보면 아마 이런 타이틀일 것 같아요. 최단시간 탈영이면서 최단시간에 제일 잡힌 게 아닐까.
지금 따지고 보면 더 이제 더 웃겠다면 담을 넘고 그냥 입구로 들어왔었어요.
지금 생각해보면.
그렇죠.
예.
그래서 여기서 또 하나 포인트는 김대영의 점프력은 그때부터 남달랐다. 그래서 그 점프력으로 지금 농구를 열심히 하고 있죠.
근데 점프가 낮아요.
아, 제가 솔직히 아는 게 절대 자기의 어떤 달란트로 하는 친구가 아니거든요.
예. 예.
그래서 약간 의문은 김대영 본부장이 삼 미터의 철책의 담을 어떻게 넘었는지 재현을 여러분 한번 해서 이게 거짓말인지
아, 아, 근데 그게 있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그 괴력이 나오는 거야.
이게 과연 가능한 이야기인지를 어, 한번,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다시 넘으라 못 넘을 것 같아요. 와. 사실 지금 이거 찍는 게 이제 누워서 침 뱉기이기도 하고, 솔직히 이제 지금 돌이켜보면은 후회가 많이 돼요.
아, 그렇죠.
난 상병 병장 되면은 애들 안 갈굴 거야 많이 하는데 제가 자격이 없었기 때문에 이제 그런 부분들도 좀 부끄럽고 좀 창피하더라고요.
아, 그렇죠. 많이 그런 얘기를 처음에 하죠. 음,
지나고 보면 미안했다, 죄송했다, 예, 좀 그렇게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.
음, 음, 음. 군대 생활이 힘든 면도 있지만 또 재밌는 면도 있기 때문에 모두 건강하게 또 입대도 하시고 전역도 하시고 생활하시기를 또 여러분 바랍니다. 오늘 여기서 한번 마칠까요?
네.
감사합니다, 여러분.